자, 여기에서는 요게 s를 붙여줘야겠고요. <clears throat> labeling이 아니라 labeled. Themselves가 아니라 them이고 their, 그다음에 on을 붙여주고요. 아니면 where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be included. Me가 아니라 mine. 이건 resulting이 아니라 resulted. 자, her point of view. 주어죠. 동사 주격보어. 자, 그런데 이거는 mine으로 바꿔야 되는 이유는 지칭, 아니, 그러니까 비교 대상 일치. 그러니까 그녀의 관점이랑 나의 관점을 비교해야죠. 그러니까 나를 비교하면 안 돼. 나의 관점과 비교를 해야지. 그러니까 그거 대신에 나의 것, mine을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and가 들어가면서 동사가 한 번 더 나온 거야. 이거는 이제 과거 시제 동사 자리예요. 능수동 문제가 아니었어. 그 다음에 여기에는 include의 목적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sit 동사는 일형식 내가 앉아 있는 그 앉아 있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일형식 자동사여서 이것만 갖고 완전한 거야. 주어 동사만 있으면 완전하죠. 주어 동사. 그러니까 그 앞에 where이나 on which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아, 미안하다. 여기 on which 들어가면 안 되겠다. where 들어가야겠다, 여기는. 그러면서 이 which는 여기 해석이 안 되는 데가 아니 해석이 안 되는 거가 아니라 여기서의 which는 뭐뭐 하는 곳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at the place 관계사가 생략된 거야. 아니, 아니, 선행사 생략. 관계 부사들은 선행사를 자주 생략한다라 그랬지? 여기 on which는 안 되고 where만 써야겠다. 그렇게 해야 내가 앉아있던 곳에 책장 옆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their의 지칭 대상은 이 student를 받아주는 거야. 그룹이 아니야. 이게 아니라 이거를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복수니까 their. 자, 그 다음 여기서의 recognize가 them과 관련돼 있는 의미상 동사고 이 다이어그램이 의미상 주어야. 아니다. 다이어그램이 아니라 여기에 이거의 의미상 주어는 나야. I. 내가 도표를 붙인 거잖아. 내가 학생들을 파악하는 거를 하려고, 그지? 내가 학생들을 파악하는 것에 도움으로써 이렇게 되죠. 아, 그리고 여기 참 ing 들어가야 돼. to부정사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아홉 개 틀린 거 고치는 거였는데 여기 까먹었구나. 이건 to부정사가 아니라 전치사 to가 되는 거예요. 요런 거는 조금 암기해야 돼. 조금 어려운 것 같다. 그 다음에 이 labeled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동사고 여기는 이제 분사구문 자리가 되는데 동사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 보니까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이름이 라벨 붙여진 도표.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이 들어간다는 얘기야.